피해자에게는 미안하다, 잘못했다고 해놓고 정작 수사기관에서는 범행을 부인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합의는 피의자가 정말 잘못을 인정하고 있는지, 혐의 사실에 대하여 모두 인정하고 있는지 합의 진행의 전제 조건이 되어야 합니다. 합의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먼저 피의자가 범행을 인정하고 진정으로 잘못을 뉘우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대환 성범죄팀의 송지원 변호사입니다. 성범죄 피해자가 피의자와 합의를 한다는 것은 단순히 합의금을 받는 것 이상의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합의는 피해 회복으로서 정당한 절차이지만 합의라는 순간 피의자의 처벌 수위가 굉장히 낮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합의 여부를 결정하고 절차를 진행할 때 어떤 점들을 고려해야 하는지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합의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만약에 피해자가 절대로 피의자를 용서할 수 없고 피의자가 받을 수 있는 최대 처벌을 원하신다면 절대로 합의를 하시면 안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합의를 해주면 그만큼 가해자의 형량이 감경되고 처벌이 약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충분히 고민하지 않고 합의를 해주었다가 가해자가 선처를 받은 뒤에 후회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한번 합의하면 뒤늦게 마음을 바꾸어 다시 처벌을 요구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어느 정도의 보상이라면 가해자를 용서할 수 있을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또 그리고 피의자의 반성 여부도 확인해야 합니다. 합의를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셨다면 먼저 피의자가 범행을 인정하고 진정으로 잘못을 뉘우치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피해자에게는 미안하다, 잘못했다고 해놓고 정작 수사기관에서는 범행을 부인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합의는 피의자가 정말 잘못을 인정하고 있는지, 혐의 사실에 대하여 모두 인정하고 있는지 합의 진행의 전제 조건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합의금 액수 책정 시 고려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적정 합의금을 결정하는 데 정해진 기준은 없습니다. 다만 피해자의 고통의 정도와 사건의 심각성, 그리고 피의자의 경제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피해자마다 받아들이는 정도가 다르고 피의자의 재력에 따라 실제 지급 가능한 금액도 달라지므로 일률적인 기준을 말씀드리기는 사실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일반적으로 강제추행 사건의 경우 1,000만 원 이하의 선에서 강간 사건의 경우 2천만 원 이상에서 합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만 이것은 어디까지나 예시적인 액수로 이해해 주시고 더 큰 피해에 대해서는 훨씬 높은 금액이 요구하기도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합의서 작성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합의서는 일종의 계약서이므로 추후 법적인 문제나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구체적인 조건들을 명시해야 합니다. 통상 합의서에는 피해자는 가해자와 원만히 합의하였으며 더 이상 민형사상의 이의를 제기하지 않는다, 가해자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라는 문구를 넣습니다.
이는 추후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를 하지 않겠다는 의미이며 법원에서 가해자의 형을 감경해줘도 받아들이겠다는 뜻이니 내 진정한 의사와 부합하는지를 신중히 생각해보고 서명해야 합니다. 참고로 현행법상 성범죄는 피해자가 처벌 불원 의사를 밝혀도 공소 유지에는 영향이 없고 형량만 감경되는 구조이므로 이 문구 때문에 사건이 아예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비밀 유지와 접근 금지 조항을 넣는 것이 좋습니다. 예컨대 합의 내용 및 사건 내용을 제3자에게 발설하지 않는다, 피해자에게 앞으로 연락하거나 찾아오지 않는다, 불법 촬영물 등 자료를 모두 삭제하고 유포하지 않는다 등의 조항을 넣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약속을 어길 시 일정 금액의 손해배상금을 지급한다는 내용도 함께 적어두면 혹시라도 발생할 수 있는 2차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한편 피의자가 본인의 경제 상황 등을 이유로 분할 지급을 요청하기도 하는데요. 합의서만 제출되고 피의자가 형사상 감경 혜택을 받은 후에 약속한 합의금을 끝까지 지급하지 않는 사례도 적지 않습니다. 형사 절차가 끝난 이후라면 약속 불이행에 대해 더 이상 형사적으로 대응할 방법이 없어서 피해자로서는 속수무책으로 억울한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능한 한 일시불로 받는 것이 안전하며 부득이하게 분할 합의를 할 경우 최종 금액이 모두 지급될 때까지 합의서를 제출하지 않도록 하는 등 변호사를 통해 안전장치를 마련해야 합니다. 사실 성범죄 사건에서의 합의는 피해자의 의지와 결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합의를 통해 금전적인 보상과 피의자의 사과를 얻는 대신 피의자의 처벌이 다소 줄어드는 것을 감수할지 여부는 오로지 피해자 본인이 판단해야 합니다. 어떤 선택이든 쉽지 않은 결정이므로 모든 상황을 공유할 수 있는 가족 및 지인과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되 최종적인 결정은 본인의 마음을 따라야 합니다. 충분히 고민하시고 반드시 필요한 조치와 안전장치를 갖춘 상태에서 진행한다면 합의 과정을 통해 조금이나마 상처를 치유하고 온전한 삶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법무법인 대환 성범죄팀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